오늘은 삼첩분식의 신메뉴 쫀득 꿔바로우를 먹어볼 거예요. 찹쌀이 진짜 너무 쫀득해요.
아, 맛있겠다. 근데 지금 시키면 너무 늦게 오겠지.
마라로제 떡볶이 소스에 체다 이불 감자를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아, 그냥 아까 시켰으면 지금 먹고 있는 건데.
마라로제 떡볶이가 진짜
아, 맛있겠다. 아까 시켰으면 지금 먹고 있는 건데. 내일 일어나자마자 시켜야지. 서울 굳었으니까 쇼핑이나 할까? 2만 원? 왜 이렇게 비싸 안 사? 삼첩분식! 뭐야? 삼첩분식 11시 오픈이네? 아, 그냥 딴 거 먹자. 아, 아까 나도 시킬걸. 아, 몰라. 그냥 지금 시켜. 오, 이렇게 해서 2만 원? 싼데?
이거지, 이거지.